저희 광진기업 바이오 청국장은 콩 발효를 전문적으로 연구하는 푸드테크 스타트업입니다. 저희는 인종과 국가, 종교에 관계없이 누구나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콩 발효를 연구를 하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여기는 저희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발효 공방인데 여기에서 직접 제품도 만들고 테스트도 하고 있습니다. 보통 제조시설이라고 하면 딱딱함이나 폐쇄적인 이미지가 떠올랐습니다. 근데 저희가 만들고 싶은 공간과 제품은 그런 이미지보다는 고객들이 직접 와서 볼 수 있고 누가 어떻게 만드는지 함께 만들어가는 공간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저희가 이 일을 시작할 때 저희가 이 일을 왜 하고 또 언제 행복감을 느끼는지에 대해 되게 많은 고민을 했었습니다. 함께 건강함을 나누고 또 맛있는 음식을 서로 나누고 이 일을 통해서 함께 건강함과 행복감을 누리고 싶어서 함께 나누는 건강함이라는 슬로건을 갖게 됐습니다. 시행착오 정말 너무 많았고요. <laughs> 그래서 너무너무 많은 고생을 했는데, 왜냐하면 저희가 살아있는 발효균을 직접 사용을 하다 보니까 이게 온도나 습도 아니면 산, pH 등에 되게 영향을 받더라고요. 이거를 어떻게 변수를 우리가 컨트롤하고 제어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정말 많은 시행착오를 겪었었는데, 이거를 좀 체계화시키고 데이터화시키는데 정말 많은 시간이 걸렸습니다. 저희는 현재 주 원료로 경기도 연천에 있는 연천콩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기후변화 같은 것들 다들 아시잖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바이오 청국장 광진기업 그 대표님들이 좀 책임감 같은 걸 많이 가지고 계세요. 그래서 제조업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패키지를 친환경으로 변경하면 사실 돈이 많이 들거든요. <laughs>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쓰레기 같은 것들 최대한 줄이기 위해 가지고 계속 친환경 소재들로 변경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저희가 생각했을 때 저희의 특별함은 솔직함인 것 같습니다. 저희 공방 자체도 직접 오셔서 보실 수 있도록 개방을 했고요. 제품 같은 경우에도 첨가물을 전혀 넣지 않고 원물 그대로의 맛과 향과 풍미가 그대로 살아나도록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솔직하게 자연스러움을 가지고 고객한테 다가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